네, 안녕하세요. 코인날씨 읽어드리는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그로스톨 코인인데요. 일단 지금 현재 4.2% 정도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다시 한번 윗꼬리가 달리면서, 요 정도 지금 상승폭에 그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1월 16일, 자, 이 거래 지원 종료 개시 시점은 계속해서 지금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자, 차트 같은 경우에는 좀 유의미한 반등 자체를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과연 이 그로스톨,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탈출해야 하는 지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또 답답도 하시고, 많이 궁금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쯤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하는지, 자, 이런 것들, 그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결론 먼저 좀 말씀드리게 되면 앞으로 당분간 이런 눌린 구간 계속해서 나와주게 될 거예요. 자, 그지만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이 350원대 위구간까지 들어올리는 이런 상승 구간이 단발적이지만 순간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러니까 현재 이 그로스토를 이 가두리처럼 드리블을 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일정들 자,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런 반등 자리가 잡힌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하고 어떤 가격대에 매도를 하면 좋을지 이 매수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좀 상세하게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청률, 자, 구독과 좋아요. 자, 요것까지는 반드시 꼭좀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니까 상패 이슈가 나오기 전에, 그 전에 또 악재가 뭐가 있었죠? 거래 유의 있었다. 그니까 이유예 떴을 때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종목을 탈출을 제대로 또 하시고, 결과적으로 진짜 돈을 벌어 나가려면, 다른 거 진짜 다 필요가 없다. 결국 중요한 건 뭐다? 현재 이 종목을 쥐고 있는 이 세력들의 앞으로의 스케줄이다. 자 이렇게 제가 여기서도 말씀을 똑같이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12월 2일자에도 보시면 이렇게 그로스토리라고 저한테 문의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자 저점 187원대에 잡아서 고점 335에 털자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요고가 100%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가이드랜드 또 같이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또 아무래도 사진이다 보니까 이게 뭐 포토샵이다 뭐다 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아예 이렇게 제 개인 핸드폰을 그냥 통째로 좀 들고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인증하기 위해서 여기 왼쪽에다가 네이버 위성식에도 같이 함께 띄워놨어요 자 여기 왼쪽의 시간 그리고 오른쪽 상 핸드폰의 시간 같이 함께 비교해서 보시면 될것 같고 일단 지금 시간 12월 24일 수요일 오후 6시 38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 하는 제 개인 핸드폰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렇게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 되실 겁니다. 자, 여기에서 껐다 켜기, 모바일 네트워크. 자, 요것도 잘 작동되는 거 보이실 거고. 자, 발송내역, 문자메시지 어플. 자, 여기에다가는 왼쪽 시계상의 시각 자, 지금 날짜, 24일, 12월 24일, 신지아, 그리고 그로스톨. 이렇게까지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입력 잘 되는 것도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이 그로스톨, 187에 들어가서 335에 파셔야 된다. 자, 요렇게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죠. 자, 요거 지금 제가 그대로 캡처해서 여기 오른쪽에다가 그냥 똑같이 띄워준 겁니다. 자, 12월 2일, 2일이면 지금 언제냐? 차트상 딱이 자리예요. 그러니까 유이 터지고 나서 빠졌던 요 자리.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공포에 털려다 가지 않고 요 구간을 좀 제대로 가져가실수 있도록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때를 놓칠 수가 없었던 게또 뭐냐면 이 이전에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자금들을 넘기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 그것도 굉장히 큰 금액들이 지속적으로 좀 포착이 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이 바닥권에서의 매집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니까 사실상 코인을좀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니까 여러분들께서 아무 때나 사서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실 게 아니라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좀 미리 사서 미리 움직일 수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아예 이렇게 물릴 리스크를 없애가면서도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물리면 정말 큰일 나는 종목이에요. 그니까 우리가 16일까지는 최대한 안전한 타점에서 정리를 하고 나와야 되는 그런 종목이 만큼 이렇게 리스크를 없애가면서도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최대한 비싸게 좀 팔고 나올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게 가능한 게이 세력들의 스케줄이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매집 신호가 잡혔을 때이 매수 저점은 물론이고 안전하게 매도하실 수 있는 이 매도 고점 자리들까지 또 하나하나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면 누구나 100% 무료로 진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자, 8129-9624 이쪽 통해서 그로스토리라고 요청 주시면 제가 직접 또 하나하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로스톨 아직 제대로 된상패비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이 진짜 단박에 쌓울릴 수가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왜냐면 여기 앞 구간에 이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자 지금 이 500원 대는 물론이고 지금 여기 800원 대에 물려 계신 분들, 자 이런 분들도 당연히 가만히 서놓고 있지는 않았겠죠. 바닥권에서 분명히 물타기를 하셨을 건데. 자 그런다라고 해봤자 800원대에서 지금 300원대에 물타기를 했다 그럼 보통 편다가가 400원대 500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단박에 넘는 게 굉장히 힘들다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훅 하고 올랐다가 쭉 빠지는 이런 그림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순간적인 매도의 자리 자 요거를 진짜 잘 포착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라는 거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자, 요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시게 되면, 진짜 앞으로는 정말 굉장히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때 들어왔던 이 세력들의 본격적인 폭등 구간이 나오지는 않은 만큼, 이 본격 폭등 자리, 본격 급등 자리, 나도 좀 제대로 잡아서 좀 안전하게 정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로스로에 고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만, 제가 다른 종목들이랑 헷갈리지 않고, 이렇게 딱 깔끔하게 이 그로스로에 대한 타점을 좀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811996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핸드폰 타점 발송 전용 연락처로 그로스토리라고 정확하게 남겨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저점을 잘 따내느냐 그리고 최종적으로 고점을 얼마나 상처에 털어낼 수 있느냐 자, 이게 또 관건이 되게 될 거예요. 자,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 분들 다들이 돈좀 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드려볼 거니까 자8119962 4 이쪽으로 그로라고 문의 남기셔서 최종 매도 자리 다들 좀 빠짐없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일단 지금 시장 굉장히도 좋지 않은 걱정이 많이 되시는 그런 자리이실 건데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지금 손 놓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반등 오면 들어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상승장만 기다리시는 분들 또 이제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반등장이 온다라고 해서 누구나 그냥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불장 있죠 그냥 어떤 종목이든 뭐만 샀다 하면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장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자리 지난 11월부터 12월까지 2024년 이 불장 구간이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 게자 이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아무거나 주워잡아도 200% 300%는 기본으로 올라갔어요 자 근데 이 4월 이후부터 어땠어요? 자 올해 4월부터는 분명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들어갔다가 제대로 물려버린 분들이 훨씬 더 많았었단 말이죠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대박 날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이 대박 불장이 오는 시기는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그게 언제냐? 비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도미넌스가 훅하고 꺾여지는 바로 이런 시기. 그러니까 비트가 도미가 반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바로 이런 자리. 자, 이게 지금 차트상 2024년 11월 구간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자리. 그러니까 이때 진짜 제대로 큰돈 벌어 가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2021년 대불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비트 상승, 그리고 도미 하락. 자, 21년 지금 1월부터 6월까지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될수 있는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는 채로 여러분들이 반등 나온다고 아무거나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찔끔 올라가다가 비트또 빠지게 되면 그대로 여러분들 귀한 돈만 날리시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이 돈을 잃지 않으면서 사이드로 시드를 불려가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단타 10% 20%뭐 이런 걸 치실 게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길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똘똘한 한 종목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런 구간들이 다시 왔을 때. 이때 진짜 1억이나 10억이나 이런 코인 졸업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근데 아무리 확실한 종목이더라도 이런 하락장에서는 한종목에큰 금액을 박는 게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없이 우리가 최대한의 수익을 뽑아갈 수 있는 이 숨겨진 종목을 지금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건데 제가 장담을 하지만 여러분들 딱한달 뒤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딱한달 뒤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된걸 진짜 엄청난 행운이라고 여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아주 재미난 사실을 를 발견을 했는데 특정 코인 언급만으로도 2만 프로 5만 프로 폭등을 찍어냈던 이 코인계의 대부 아서 헤이즈 또 코인 하나로 순식간에 몇 백억 원을 찍어내는 이 무라드 마무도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사상 최대의 작전 세력 이 윈터뮤트 자 거기에 최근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죠 자 중국 관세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26조가 청산되는 와중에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던 이 트럼프 일가는 불과 30분 만에 몇 천억을 지금 다 같이 벌어들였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공통점이 뭐냐 이 코인으로 돈을 찍어낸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돈을 복... 복사하는 그런 인물들인데 자 근데 현재 이 모든 인물들이 최근 들어서 공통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고 있는 특정 하드레 주소를 제가 최근 들어서 새롭게 발견을 했습니다 이 0xf89로 시작하는 이 특정 주소의 지갑 자이 지갑 주소로 제가 추적을 해보니 무려 17억 달러 그러니까 하나 기준 2조 정도의 자산 가치를 보유 중인 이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해당 지갑은 딱 지금 10개의 코인만을 집중해서 매수 중이었는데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100만 프로 40만 프로 각각 이미 수익권에 정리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감이 잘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40만%면 말 그대로 4천 배. 그러니까 만 원만 매수를 해도 만 원이 4천만 원이 되는 그런 수익률입니다. 자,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한번 출발시켰을 때 적어도 400% 이상, 500% 가까이 뛰우는 일종의 소수 종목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작전 사력들이라는 걸알수 있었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지금 같은 이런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10종목 중에서 나머지 8종목은 아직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종목에 들어간 자금들 자체가 100억, 200억, 1000억 단위라는 거. 그니까 얘네들은 손실 볼 일이 거의 없는 겁니다. 그니까 우리야. 마이너스 1% 손실 보면 10만원, 100만원 손실을 보는 거겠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진짜 1%만 손실을 봐도 몇십억, 몇백억을 날려버리는 거죠. 그니까 그만큼 올라갈 자신이 있는 종목들만 지금 골라서 잡고 있다는 라 거고, 물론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당장 한달 뒤에 올라갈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여태까지의 사이즈를 보면 적어도 최소 이400% 이상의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 종목들, 제가 그대로 8가지 모두 전부 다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 개인 번호 010-8119-9624. 이 쪽으로 수익이라고 남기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딱 깔끔하게 PDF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종목 상담 링크 통해서 말씀 주셔도 됩니다. 그니까 사실, 백날천날 단타를 쳐봤자, 지금 뭐끼케야2 30% 오르고 찔끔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에, 자, 이400% 랠리 8번이면 여러분들, 정말 100번 양보해서 200%씩 수익이 난다 쳐도, 만원 기준으로 200%면, 총 수익이 6,500만원입니다. 이게 만약에 300%라고 가정을 하면, 이게 지금 6억 5천이 되는 거예요. 그니까 러 지금 같이 이렇게 장이 빠진 시기가, 가장 싸게, 가장 저렴하게 매수를 할수 있는 적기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만원씩만 깔아놔도 8종목이면 8만원이에요 8만원 근데 지금 당장 8만원 없다고 해서 이 가게가 힘들어지시는 분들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올라가기 전에 이런 세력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달두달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애초에 이 정도 수익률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원, 십만원만 들어가셔도 충분한 그런 종목들이고요 어? 어디까지나 노우 리스크, 하이 리턴. 그러니까 만 원이면 6천만 원이고, 1 0만 원이면 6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개 맞춰서 매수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다만 이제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제 유튜브상에서 이걸 전체적으로 언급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자 현재 보이시는 연락처 0 1 0 8 1 1 9 9 6 2 4 이쪽으로 수익이라고 요청 주시면, 우리 요청 주신 구독자 분들께만, 제가 이 매집 종목, 그리고 세력들 일정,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좀 깔끔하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금전적인 대가는 요청을 드리지도 받지도 않고 있으니 당장 이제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명만큼은 확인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모처럼 포착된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또 놓치시게 되면 앞으로도 지금 같은 투자 생활만 그냥 계속해서 이어질 뿐이에요. 그니까 앞으로 딱한달 뒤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시게 된걸 진짜 행운으로 여기시게 될 겁니다. 그니까 돈만 원, 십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나가서 뭐술 한잔, 밥한끼 먹는데 사용을 하실지 이 시드를 발판 삼아서 이 본격 불장에서 진짜 10억, 20억으로 맞바꿔 나갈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니까 여러분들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지금 이 현재의 상황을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여기까지고요 어디까지나 100% 무료로 공유 드리는 정보인 만큼 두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최대한 없으시길 바라면서 자 저는 여기서 오늘 이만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